안녕하세요. 경기 골목활동가 백승희입니다. 오늘은 비가 와요. 그래도 다문화 특구에 놀러 왔습니다. 특별하게 오늘은 베트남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베트남 사람들이 즐겨 먹는다는 맛있는 음식을 소개받기로 했어요. 저와 함께 따라와 보세요.
공식적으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온 전유리라고 합니다.
오늘 베트남 사람들만 먹는다는 그 요리 무엇이죠?
네, 그러면 제가 메뉴판 보고 소개해 드릴게요. 메뉴 좀 부탁해도 될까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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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네.
오늘은요, 쌀국수보다는 오늘은요, 샤브샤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샤브, 샤브. 그럼 베트남도 샤브, 샤브인가요?
베트남 샤브샤브라고 안 부르고요. lẩu라고 합니다.
Lẩu,
네, 한번 따라 해보실까요? Lẩu.
lẩu, lẩu.
네. 네, lẩu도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그래요?
예를 들면 여기 고향 식당에서는요, lẩu hải sản.
네. Lẩu hải sản,
네, 그리고 lẩu cá ba sa.
lẩu cá ba sa,
네, 그리고 lẩu cá điêu hồng.
lẩu cá điêu hồng,
그리고 lẩu Thái.
lẩu thái.
먹어볼까요?
아, 아까 말했던 lẩu hải sản은 해산물.
Lẩu hải sản 뭘까요? 딩동댕.
저 베트남에 가도 될 것 같아요.
와.
샤브샤브 나왔어요. 베트남 해산물 샤브요. 네, 이렇게 야채 같이 먹어요. 네, 이거는 베트남 국수요.
진짜 많네요. 또 있어요?
네. 와, 소스, 소스.
또 있어, 또 있어.
소스, 소스, 네.
와, 맛있겠다.
물 끓으면 조금씩 넣고 그냥 끓으면 돼요.
Lẩu hải sản.
네, lẩu hải sản.
Lẩu hải.
Chúc ăn ngon miệng.
Chúc ăn ngon miệng.
네, 맛있게 드세요.
와. 그리고 해물도 조금씩 조금씩 내려서 드셔보세요. 이렇게.
유리 씨, 이거 샐러리인가요?
이거 샐러리 아니고요. 약간 우리 한국의 토란대.
아,
자, 국물만.
생선들의 종합 세트 국물 같아요.
그죠?
네, 우리 새우도 보였고 맛조개도 있었고 어묵도 보였는데요.
네. 네, 안에 생선도 있습니다.
레몬그라스가 들어있나요?
네, 레몬그라스 들어가고 그리고 튀김 마늘도 들어갑니다. 그래야 생선이 비린내 잡아주는, 네네.
아, 샬롯이라고 하는 튀김.
네.
아, 그런데 똠양꿍과는 너무나 다른 담백한 육수의 맛이에요.
그래.
그래서 한 10번도 더 퍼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많이 드세요, 오늘은.
사장님 밥 하나 주세요.
<laughs> 네, 밥보다는요, 저희가 베트남은 라오 먹었을 때는 쌀국수와 말아 먹어도 됩니다.
밥 백반. 저 국물 더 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밥보다는 쌀국수 면하고 함께 드세요.
와.
됐습니다. 국수 먹을 때는 육수가 두부 하나 먹어볼게요. 이렇게 먹습니다.
근데 저는 국수를 국물에다가 퐁당 하는 줄 알았는데 우리 유리 씨 보니까 개인 접시에 국수만 덜어서 뜨거운 국물을 넣는 이렇게 국수를 먹나 봐요.
네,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다 넣으면 야채하고 다 섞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먹는 만큼 넣으면 가장 맛있고요. 여기 넣으면 오래 우리 안 먹으면 퍼지니까 그래서 조금씩 먹는 만큼 넣으면 좋습니다. 다행이네요.
선이 아이스크림 같아요.
어때요?
아주 입에서 살살살 녹아요. 제가 좋아하는 촉촉한.
네. 보통은 볶는 거 먹었지만은, nước mắm 소스. 네. 이거는 박하라고 합니다. 토란대, 우리 한국 토란대면 베트남에는 박하. 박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역시 nước mắm 한 번.
스폰지처럼 육수를 가득 담고 있어서 씹을 때마다 맛있는 육수의 맛과 토란대 그 식감이 재미있는 식감이 살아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샤브샤브는 저는 파인애플이 들어간 것, 그리고 핸드메이드 느낌의 어묵, 그리고 무엇보다도 파인애플 되게 특별한 것 같아요.
어머. 비가 오나니까 이 샤브샤브는 딱 것 같아요.
비 오는 날 샤브샤브, 우리 비 오는 날 또 만나는 거 어때요?
그럴까요?
우리 선생님들도요, 베트남 식당에 와서 쌀국수만 드시지 마시고 라오하이산이라든지 그 밖에 다양한 음식들을 꼭꼭 시켜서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